제147편 막간의 예루살렘 방문. 6. 가버나움으로 돌아가다. 4월의 마지막 주에 예수와 12 사도들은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베다니 본부를 떠나 여리고와 요단강 길을 거쳐 가버나움으로 돌아가는 그들의 여정을 시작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기 위해 많은 비밀회의를 열었다. 그들은 모두 그의 가르침을 중단시키기 위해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것에 동의했지만 그 방법은 동의하지 못했다. 그들은 헤롯이 요한을 끝장낸 것 같이 시민 권력자들이 예수를 처분하기를 바랐으나 로마인 관리들에게 위기감을 조장하지 않도록 예수가 그의 전도 사업을 잘 처리하고 있음을 알아차렸다. 이에 따라 예수가 가버나움으로 출발하기 전날 열린 회의에서 그는 종교적 혐의로 체포되어 산헤드린 재판을 받아야 한다고 결정했다. 그리하여 6명의 비밀 첩자가 예수의 언행을 지켜보려 따라다니라고 임명되었다. 이들은 율법을 어기고 신성을 모독하는 충분한 증거를 쌓았을 때 보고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야 했다. 이 여섯 유대인은 예리고에서 약 30명에 이르는 사도의 일행을 따라잡았다. 이들은 제자가 되기를 바란다는 핑계로 예수의 추종자 일행에 따라 붙었으며 갈릴리에서 둘째 전도 여행이 시작될 때까지 그 무리와 함께 남아 있었다. 그런 다음 그들 가운데 세 사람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에 보고하였다. 베드로는 요단강 건널목에서 모인 군중에게 설교했다. 이튿날 아침 그들은 아마투스 쪽으로 강을 따라 올라갔다. 가버나움까지 곧바로 진행하기를 바랐지만 어찌나 큰 무리가 모였는지 여기서 전도하고 가르치고 세례를 주면서 3일을 묵었다. 5월 초하루 그들은 안식일 이른 아침까지 집을 향하여 갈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다. 예루살렘 첩자들은 예수가 안식일의 여행을 시작할 것이라 여기고 예수에 대하여 첫 죄목, 안식일을 어겼다는 죄목을 이제 확보하리라 확신했다. 그러나 예수는 떠나기 직전에 안드레를 앞으로 불러서 유대인의 합법적인 안식일 여행인 900m까지만 가도록 지시하였기 때문에 첩자들은 실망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첩자들은 예수와 동료들이 안식일을 어겼다고 고발할 기회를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었다. 일행이 좁은 길을 따라서 지나가는 동안 그때 막 익고 있던 밀, 바람에 넘실거리는 밀이 길 어느 편에도 가까이 있었다. 사도들 가운데 몇이 배가 고파서 익은 이삭을 따서 먹었다. 나그네들이 길을 지나면서 이삭 따먹는 것이 관습이었고 따라서 그런 행위가 잘못이라고 생각되지 않았다. 그러나 첩자들은 예수를 공격하기 위한 핑계로서 이것을 붙잡았다. 안드레가 이삭을 손에 비비는 것을 보자 그들은 다가가서 말했다. 너는 안식일에 이삭을 따서 비비는 것이 율법에 어긋남을 모르느냐? 안드레가 대답했다. 그러나 우리는 배가 고프고 겨우 필요를 채울 만큼만 비빈 것이다. 그리고 언제부터 안식일에 이삭 먹는 것이 죄가 되었느냐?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대답했다.
먹는 것은 아무 잘못이 없지만 이삭을 따서 두 손 사이에 비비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다. 분명히 너의 주는 그런 행위를 승인하지 않을 것이다. 이어서 안드레가 말했다. 그러나 이삭 먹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면 분명컨대 우리 손에 비비는 것은 내가 허락하는 이삭 씹기보다 도저히 더 큰 일이 아니다. 왜 그런 사소한 일로 트집 잡느냐? 안드레가 그들이 트집꾼이라고 비추자 그들은 분개했고 예수가 마태에게 말씀하며 걷는 대로 따라 달려가서 항의하며 말했다. 보십시오. 선생님, 당신의 사도들이 안식일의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합니다. 그들이 이삭을 따서 비벼서 먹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그들에게 그만두라고 명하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러자 예수는 고발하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그대들은 정말로 율법에 열심이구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은 잘 기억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성서에서 읽어본 적이 없느냐? 어느 날 다윗이 배가 고파서 다윗과 그와 함께 있던 자들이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가서 제사빵을 먹었는데 사제들을 제외하고 누구라도 이를 먹는 것이 율법에 어긋나는 것이다. 게다가 다윗은 그와 함께 있던 자들에게 또한 이 빵을 주기까지 하였다. 안식일에 필요한 많은 일을 하는 것이 합법적이라고 우리의 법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오늘 하루가 끝나기 전에 오늘을 위한 필요를 위해 가져온 음식을 먹는 것을 보지 않느냐? 착한 사람들아, 너희가 안식일에 열성을 다하는 것이 좋으나 동료들의 건강과 안녕을 지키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만들어졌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만들어지지 않았음을 나는 선언한다. 너희가 여기 와서 나의 말을 감시하려고 우리와 함께 있다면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임을 나는 공개적으로 선언한다. 바리새인들은 분별 있고 지혜로운 그의 말씀에 깜짝 놀라고 당황했다. 남은 그날 동안 자기들끼리 있었고 감히 아무런 질문도 더 하지 않았다. 유대인의 전통과 맹종하는 의식들에 대한 예수의 반대 태도는 항상 적극적인 것이었다. 그것은 그가 행동한 것과 확언한 것에 있었다. 주는 부정적인 비난에 시간을 많이 쓰지 않았다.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죄 짓는다는 비난으로 인해 스스로 자신을 속이지 않고도 자유롭게 살 수 있다고 가르쳤다. 예수는 사도들에게 말했다. 사람들아, 너희가 진리에 의해 깨우침을 받고 무엇을 하는지 정말로 안다면 너희는 이미 축복을 받은 것이다. 그러나 신성한 길을 알지 못하면 너희는 불행하고 이미 율법을 어긴 것이다.